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 540장, 통일찬송가는 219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함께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아멘. 네, 지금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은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이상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교육부와 또 모든 교육자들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고 키우는데 부족함없게 해달라고, 우리 교육부서가 더욱 크고 부흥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김인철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또한 김동천 장로님 지금 심장 이상으로 병원에 입원해 계신데 모든 검사가 다 정상적으로 나오고 회복되어서 빨리 퇴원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이 제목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사랑하는 자들에게 함께해 주옵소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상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굳건한 믿음을 가진 자로서 비전을 갖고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 주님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우리 귀한 자녀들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교육부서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옵소서. 교육부서가 부흥하기 원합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더 흥왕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가르치는 우리 전도사님들 주님 붙잡아 주셔서 정말 우리 아이들을 정말 바른 길로 하나님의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부흥케 하옵소서. 더욱더 많은 아이들이 모이게 하옵소서. 그들의 예배가 더욱더 부흥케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김철 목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목사님에게 함께 주셔서 회복 가능케 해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모든 것이 수월하게 또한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김동신 장로님 심장 이상을 주님 함께 해주셔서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나오게 하시고 그래서 빨리 퇴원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좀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함께 하셔서 그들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게 하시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무엘과 같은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고 자라기 원합니다. 비전을 갖고 자라기 원합니다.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우리 귀한 주의 자녀들이 되기 원합나니 우리 귀한 다음 세대들 함께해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육부서가 더욱더 부흥하기 원합니다. 그 예배가 더 은혜롭게 하시고 모일 때 숫자가 더 많아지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우리 교육부서를 통하여서 우리 귀한 믿음의 자녀들이 계속 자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시는 김민철 목사님을 위해서 계속 기도합니다. 그 회복 과정이 더욱더 빨리 될 수 있도록 하시고 또 문제없이 될 수 있도록 하셔서 예전보다 더 건강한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김동순 장로님 심장 이상으로 병원에 입원하고 있는데 주여 그 장로님에게 함께 하셔서 모든 검사가 다 정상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건강한 모습으로 태어나게 하시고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주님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고 정말 은혜 가운데서 온전히 회복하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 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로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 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아멘. 네, 어떤 목사님 사모님이 40대셨는데 귀가 좀 잘 안 들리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청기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이 보청기를 하는 것이 참 불편하였습니다. 보기에도 그렇고 마음으로도 내가 벌써 보청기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으셨는지 참 받아들이기가 어려웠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보청기를 착용을 하면 그 여러 소리가, 많은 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끼고 있으면 많은 음성이 들리니까 더 불편해서 보청기를 안 하고 싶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보청기를 하고 있는 어떤 집사님이 이 사모님에게 오셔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답니다. 사모님, 처음에는 불편한 것 같아도 잘 연습을 하면 듣고 싶은 소리만 들을 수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사모님에게는 이 집사님의 말이 그렇게 기억에 남았다고 합니다. 듣고 싶은 것만 들을 수 있도록 연습하면 들을 수 있다라는 말. 그래서 계속 그것을 되뇌이고 묵상을 하다 보니까 그 말이 이렇게 바뀌어서 마음에 남았다고 합니다. 훈련을 하면 들어야 하는 소리만 들을 수 있다. 들어야 하는 소리만 들어야 한다라는 그 내용으로 묵상이 되어서 마음에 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들어야 하는 소리를 듣는 것은 너무나 중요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 분별할 수 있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죠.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 여러 정말 다른 소리, 많은 소리, 큰 소리들이 들립니다. 그런데 그 소리를 분별하지 못하고 거기에 우리 마음과 귀를 빼앗길 때 우리 신앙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게 됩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는 엘리 제사장, 그와 그가 다스렸던 그 시대가 바로 그랬습니다. 그 시대를 단적으로 나타내주는 여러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사장이 제사를 멸시하는 시대가 바로 그 시대였습니다. 제사장이 성전에서 봉사하는 여인들과 음란함, 성적으로 문란한 행동을 하는 것이 바로 그 시대였습니다. 그런 시대에 대해서 오늘 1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 그 시대는, 그 구약의 예전 시대는 원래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고 이상이 보이던 시대였는데 이 영적 암흑기인 엘리 제사장 시대에는 말씀이 보이지도 않고 이상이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마치 그 값비싼 보석, 이 세상에 얼마 없는 그 어떤 귀중품을 찾아야 했던 것처럼 찾기 어려웠다, 희귀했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라고 나오죠. 그 시대는 하나님께서 예언자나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말씀과 함께 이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에게 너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이 말씀과 이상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시대는 그것이 아주 희귀하였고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대를 이끌어가야 하는 엘리의 상태는 어떠했습니까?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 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이때는 엘리가 약 100세 정도 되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으로도 정말 많이 노쇠했던 때, 눈이 어두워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이 나타내는 것은 엘리가 단순히 육체적으로만 노쇠하여서 눈이 어두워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가 영적으로 더 많이 쇠퇴하고 영적 능력도 상실해 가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엘리의 모습은 이미 앞에서도 많이 보았습니다. 예를 들면 1장에서는 그 아들이 없어서 울고 있는 한나를 보며, 왜 포도주를 마시고 술 취하고 해서 그러고 있느냐라고 이야기했던 것이 바로 엘리였습니다. 2장에서도 그 자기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고 있으면서도 아버지로서 제사장으로서 제대로 훈계하지 못하고 훈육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는 자가 바로 엘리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시겠지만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세 번이나 들은 후에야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알게 된 것도 바로 이 엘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시대를 이끄는 엘리 제사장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엘리와 대비되는 어린 사무엘의 모습이 역시 나옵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이 사무엘에 대해서 아이 사무엘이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의 나이가 몇 살쯤 되었을까? 대부분 한 12살 정도 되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12살 정도 된 아이 사무엘이 그런 엘리 제사장 앞에서 그 시대에서도 여호와를 섬겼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엘리 제사장도 영적으로 무감각해지고 쇠퇴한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보이지 아니하고 이상이 보이지 아니했던 그때 그런 환경에서도 사무엘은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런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된 것이죠. 무려 세 번이나 나타나게 됩니다. 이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시간 언제였습니까? 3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출애굽기 27장에서는 하나님의 등불이 언제 켜야 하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가 질 녘부터 해가 다시 뜰 때까지, 쉽게 말하면 밤새 하나님의 전 안에는 등불을 켜놔라 놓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은 해가 뜨기 전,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새벽녘쯤 사람들이 다 곤히 잠들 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왔습니다. 그 시간에 사무엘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12살 소년 사무엘이 잠을 자다가 갑자기 그 음성이 들려서 잠이 깬 것인지, 아니면 아예 잠을 자지 않고 무언가를 깨어서 무언가를 하고 있었던 것인지, 아니면 자다가 일찍 깨든지 잠이 안 왔든지 그런 무슨 상황이었을까 여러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무슨 상황이었든지 간에 12살 소년이 새벽에 깨는 것은 분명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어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까?
3절을 다시 보시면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법궤가 있는 하나님의 전 안에서 잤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고 믿는, 그래서 성소 중에서도 지성소에 있는 그것이 바로 법궤, 언약궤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그 여호와의 전에서 하나님 전이 법궤가 있는 그 전에서 잤다는 것은 물론 그 법궤가 있는 지성소에서 잤다는 의미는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 아시는 것처럼 법궤가 있는 지성소는 대제사장도 1년에 한 번밖에 못 들어가는 그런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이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이 언약궤가 있는 하나님 전에서 잤다라는 것 자체가 사무엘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사모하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의 삶의 모습, 태도를 보여준다는 것이죠. 말씀을 사모하는 사무엘 모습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사무엘은 거기서 언제든지 하나님을 섬기고 그 말씀을 들으려는 태도가 준비되어 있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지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는 항상 흰색 세마포 옷을 입고 살았습니다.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의 그 모습을 갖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것이 엘리의 부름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바로 그에게 달려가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때가 새벽녘이었음에도 그 엘리의 부름을 듣고 달려갔다, 즉시로 갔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를 때도 세 번째 부를 때도 아무 불평 없이 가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라고 말하는 사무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엘리가 정말 아들같이 괜찮다, 가서 자라 라고 말하는 모습도 우리가 보게 되죠. 이렇게 세 번의 음성을 들은 후에야 엘리는 이 음성이 사무엘을 부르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9절에서 말씀합니다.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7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때까지 사무엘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였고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을 아직 경험하지 못하였던 그러한 어린 시기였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엘리의 말을 듣고 나서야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엘리의 말에 순종하여서 주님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되죠. 그러한 사무엘의 모습을 귀하게 여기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이렇게 주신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일, 엘리 제사장과 그 집안을 심판할 그 내용에 대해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씀은 오직 사무엘만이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항상 생각합니다. 아니, 이 말씀을 보지 않더라도 우리는 정말 항상 기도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라고 부르짖으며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기도 중에 이렇게 말하죠. 주님, 제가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를 아마 드리실 것입니다. 저도 그런 기도를 드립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꼭 훈련하고 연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의 소리를 줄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들을 소리를 꼭 듣기 위해서는 그 외 소리, 특별히 세상의 소리를 줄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소리를 들으면서 살고 있습니까? 특별히 TV, 인터넷, 스마트폰, 유튜브 여러 가지를 통해서 정말 많은 소리를 듣습니다. 하루 종일 듣는다고 해도 과하진 않을 것입니다. 근데 그런 소리를 우리가 많이 들으면 우리가 아무리 여기 와서 주여 말씀하옵소서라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소리를 줄이고 하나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음성을 들려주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주여 말씀하옵소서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펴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묵상하는 것, 그것이 너무나 필요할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 가운데 거하며 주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해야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 시대를 일컬어 말씀의 홍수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듣는 것이 너무 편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말씀의 기갈의 시대라고 하죠. 그 의미는 들을 수 있는 기회는 많지만 그 말씀을 더 집중하는 경우는 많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기갈의 시대, 그 영적 어두운 시대, 말씀이 없고 또한 이상이 보이지 않던 시대에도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그 음성을 들려주실 사람을 찾고 있을 것입니다. 그 음성을 듣기에 훈련하고 연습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세상의 소리를 줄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음성을 분별하여서 그 음성대로 순종하고 그 말씀을 열매 맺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대도 엘리 시대와 같이 영적으로 어두운 시기입니다. 말씀이 보이지 않고 이상이 보이지 않는 이 시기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무엘과 같이 우리들도 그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에 먼저 우리가 세상의 소리, 다른 소리들은 다 줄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묵상하며 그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 음성을 듣고 그 음성 가운데 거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정말 입술로 우리가 고백합니다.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분별하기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세상의 소리를 더 좋아하고 또한 하나님 주신 말씀에 더 집중하지 않고 묵상하지 않고 가까이 하지 않는 모습이 있기에 그 음성을 듣는 것이 더 어려움을 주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보이지 않고 이상이 희귀한 그런 시대지만 주님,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 음성을 들려줄 말씀하실 사람을 찾고 있음을 주님 믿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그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음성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조용한 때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성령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 주여 나아가서 모든 세도가 정말 준비됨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보이지 않던 그 엘리의 시대, 지금이 바로 그런 시대임을 주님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사무엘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시고 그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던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사람을 찾고 계심을 믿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음성을 듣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주님, 세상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그 음성을 줄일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께 더 나아가기 위하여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 음성을 듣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서 오늘 하루의 삶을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 일을 해나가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기 원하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과 직장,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